네, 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첫 번째 줄 읽고요. 주제 확실히 파악해 보도록 합시다. 가볼게요. 첫 번째 줄입니다. Human beings 뭐죠? 그렇죠. 인류 종입니다. 인류는요, are driven by a natural desire. Natural desire 하면 뭐죠? 본능적인 욕구입니다. 본성적인 욕구에 의해서 이끌려요. 본능적인 욕구에 의해서 뭔가 행동하게 되죠. 뭐한 본능적인 욕구예요? To form, 형성합니다. 그리고 유지해요. 사람 간의 관계를. 자, 사람 간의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본능적인 욕구에 의해서 행동하게 된다는 겁니다. 주제 잡히나요? 어떤 느낌인지 와요? 계속 가봅시다. 두 번째 줄이에요. 이러한 관점에서요. 사람들은 찾아요. 추구합니다. 관계를 추구하고요. 누구와 함께요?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추구한대요. 뭐 하려고 추구하죠? 채우려고 합니다. 뭘 채워요? 근본적인 욕구를. 자, 그리고요. 이것 뭐예요? 이렇게 근본적인 욕구를 채우는 거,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요. Need underlines. 기초로 합니다. 기초를 필요로 해요. 많은 감정들, 행동들, 그리고 결정들. 언제 동안요? 삶 전체에서. 이 삶 전체에서 그렇죠. 관계를 유지하려면요. 감정도 필요하고요. 행동도 필요하고요. 결정들도 필요하겠죠. 됐나요? 네, 계속 가볼게요. 아마도요. The need to belong. 뭐죠? 그렇죠. 소속되고 싶은 욕구입니다. 소속되고 싶은 욕구는요. Is a product. 어떠한 결과물이라고, 산물이라고 한번 해석해 볼까요? 어떤 결과래요. 뭐예요? Of human beings evolutionary history. 뭐죠? 인류의 진화론적인, 진화의 역사의 산물이라는 겁니다. 뭘로써요? As a social species. 사회적 종으로서요. 자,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죠. 우리가 혼자서는 사회를 구성할 수도 없고요. 혼자서 자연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없다? 없었을 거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진화의 역사의 산물이래요. 뭐가? 아, 그렇죠. 소속되고 싶어하는 욕구가요. 계속 가봅시다. Human beings. 자, 인류는요. Have long depended on. 굉장히 오랫동안 depend on 뭐죠? 그렇죠. 의존해 왔다. 의존해 왔습니다. The cooperation of others. 다른 사람들과 함께 협력하는 것에 의존해 왔어요. 뭐 하도록요? 음식을 공급하는 거. 또 뭐요?
포식자로부터 보호하는 거. 그리고 and the acquisition, acquisition 하면 뭐죠? 그렇죠? 습득이에요. 기초적인 지식의 습득에 있어서 계속 협력을 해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죠? 삶 전체적으로, 삶 전반의 협력을 통해서 살아남았다는 겁니다. 뭐 없이요? Without the formation and maintenance of social bonds. 자, bonds 하면요. 아까 앞에 나온 뭐죠? R로 시작하는 단어. 똑같은 거 뭐예요? 그렇죠. relationship이에요. 자, 이렇게 관계를 구성하고 유지하는 거 없이 초기에 인류는요. 아마도 would not have been able to. 자, be able to 뭐죠? 그렇죠. can과 똑같은 겁니다. 능력을 나타내죠. 뭐뭐 할 수 없었을 겁니다. Would not have been able to 보시고요. 뭐뭐 할 수 아마도 없었을 거예요. 여기 추측으로 쓰이는 거죠. 아마도 할 수 없었을 겁니다. 뭐 하는 거예요? Cope with, deal with, handle 다 같은 거죠. 대처할 수 없었을 겁니다. 혹은 적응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들의 뭐죠? Physical, 육체적인가요? 아니죠. 바깥의 구체적, 현실에 대해서, 상황에 대해서 적응할 수 없었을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요. so와 똑같은 뜻이죠. 자, 그러므로 추구하는 거, 뭘 추구해요? 그렇죠. 친밀함을 추구하는 거. 그리고 의미 있는 관계를 추구하는 것은요. has long been vital. Vital 뭐죠? 자, 우리 의학 드라마 보면 vital sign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그렇죠. 생명과 직결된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었어요. 뭘 위해서? For human survival. 인류의 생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는 겁니다. 자, 이 글의 메인 테마 뭐예요? Main theme 뭐죠? 아, 그렇죠. Social relationship이에요. 이 social relationship을 추구하는 이유가 진화의 산물이었고 그 진화의 산물은 뭐예요? 아, 이런 거 없이는 우리가 살아남을 수 없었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답은 몇 번이죠? 4번입니다. Need to build social bonds for 뭐를 위해서? Human survival. 자, 우리는 지금 고1 문제를 풀고 있어요. 답이 4번인 건 알겠죠? 자, 우리는 지금 고1 문제를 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지가 굉장히 쉽습니다. 선생님, 좀 별로 안 쉬운데요? 쉽다고 말하는 친구도 있고 안 쉽다고 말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끝에 뭐가 나와 있어요? Human survival 나와 있고요. Human survival 나왔는데 이게 답이 되는 경우는 뒤에 학년이 갈수록 고학년이 될수록 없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같은 선지를 같은 단어에 같은 단어를 같은 선지에 넣어줬기 때문에요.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 않고요. 다만 이 글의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시고 주제를 파악하는 연습 계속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에서 만나겠습니다. 저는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